모두가 궁금해하는 데이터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데이터에 미쳐있는 내 남자와 함께하는 데이터 이야기, 데이터홀릭 지금 시작합니다.
와후!
와!
나 진짜 이거 한마디 하고 싶어.
왜요?
뭐요?
청취자 여러분들 댓글로 제가 돌아오길 바라시면 <laughs>
담백하게 해요? 담백하게 할 수 있어요.
조과장님 돌아와요 이렇게 한마디씩 남겨주세요.
아, 그러면 그분들한테만
아, 진행.
네.
책 그 이벤트 증정하시는 건가요?
아니, 난 따로 돈 드려야지. <laughs>
<laughs> 아, 그렇구나.
돈을 줘서라도
왠지 관심 받고 싶다고.
이야. 그러면 이제 각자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연스러워졌다.
최 반장님부터.
<laughs> 자연스러워졌어.
허를 찔러.
<laughs>
절 보면서 최 반장님부터.
<laughs> No look pass를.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기업에서 관세 무역 데이터 분석에 관심이 많고요. 그리고 또 지식 콘텐츠 개발을 항상 염두하고 있습니다. 저는 최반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데이터 분석으로 밥 먹고 사는 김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엔 자연스러웠어요.
<laughs> 이번엔 <laughs>
원래 자연스러웠어요.
매번 지적해 줄게요.
<laughs>
<laughs> 조과장님.
네, 기업에서 데이터와 AI 교육을 담당하는 조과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와,
네, 저는 자동화 생각에 뇌가 기계로 바뀐 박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박봇.
아, 큰일 났다. 진짜 인사 멘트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왜요?
왜 마음에 안 들어요?
다 너무 진지하게 하는데 나만 장난치는 것 같잖아.
너도 진지해 같아요. 진지해 같아요. 뭐야?
<laughs> 아니, 진심이 아니라.
너도 진심 같아요.
<laughs>
네네네.
지금 친구 이름 말한 것 같은데 너 진지해 같아요?
아이, 그래요? <laughs>
<laughs> 내 친구 진지해 같아요.
<laughs> 나도 그렇게 들었어.
<laughs> 지혜야 잘했니? 뭐래서.
아.
<laughs>
깜짝 놀랐네. <laughs>
우와. 이번 시간에는 최 반장님이 오늘의 꿀팁 따란 같은 거 한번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네.
그죠?
<laughs>
나라는 뭐예요?
뭐 어때?
<laughs>
댓글 뭐였죠? <laughs>
맘대로 해라. <laughs>
데이터홀릭의 꿀단지였던 것 같아요.
아, 꿀단지 맞아.
예, 그래서 저희가 이니셜로 댓꿀이라고 한다고 한 번 얘기하고 그 뒤에 다른 번 얘기하지 않았던 그 단어.
아. 그러니까 말이에요.
별로란 얘기죠.
<laughs> 입에도 안 붙어.
네, 오늘 제가 잠깐 소개해드릴 거는 또 좀 늘 달지 않은 꿀인데 죄송한데 커뮤니티 하나 소개해드리려고요. 이제 파워비아이 코리아라는 커뮤니티, 페이스북 커뮤니티인데요. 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파워비아이 유저가 많지 않아요. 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공부하고 싶어도 공부할 것도 마땅치 않고 한데,
잠깐만요. 파워비아이가 뭔데요?
나도 그거 물어보고
<laughs>
근데 우리 방송에서 파워비아이라는 말 되게 많이 하지 않았어요?
싶었는데. <laughs>
얘기 몇 번
아, 근데 처음 들으신
그렇죠.
나왔죠.
분이 있으실 수 있으니까.
네, 파워비아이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네, 뭐라 그럴까?
뭐라 그럴까?
뭐라 그럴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뭐라 그럴까? <laughs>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파워비아이라 그럴걸요? <laughs>
자, 다음! <laughs> 빨리 안 돼! 이거 끊어야 돼! 큰일 났어!
자, 파워비아이는 네, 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 툴인데요.
이게
굉장히 엑셀의 엄청나게 고도화 발전된 버전이라고 이해하셔도 무방할 것 같긴 해요. 네, 데이터 모델링을 통해서 시각화를 하고 그걸 분석을 해주는 이제 툴인데요. 굉장히 장점으로는 기존에도 아시는 뭐 태블로나 이런 프로그램에 비해서 이제 무료로 처음 시작이 됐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수요가 적어서인지는 모르겠으나 이게 배우고 싶어도 배울 곳이 마땅치 않은데 파워비아이 코리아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파워비아이 MVP 분들이 운영하시는 커뮤니티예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에는 MVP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그래서 각 제품들에 대해서 이제 탁월한 능력을 갖고 계신 분들에 주어지는 어워드 같은 건데, 어쨌든 그래서 이제 그 커뮤니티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커뮤니티에서는 활동 중에 제일 독특한 것은 매월 파워비아이는 재밌게도 정기 업데이트가 아니라 매월 먼슬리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사타야 회장, 마이크로소프트 회장도 파워비아이 팀을 굉장히 칭찬하고 막, 예, 독려를 하고 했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업데이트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사람들이 그걸 따라가지를 못하다 보니까 파워비아이 코리아에서는 MVP 분들께서 그걸 갖다 매월 무료로 네, 업데이트 내용을 소개하고 파워비아이 기능을 소개하는 이벤트를 매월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 파워비아이를 공부하시는 분이라면은 충분히 좋은 자료가 될 것 같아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에서 파워비아이 코리아 검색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파워비아이가 무료예요?
네.
아,
아, 근데 그 일정 기능까지 있어요.
기능이, 유료 기능이 있어요.
일정 데이터 양과 네, 그런 것들.
그러면 일단은 엑셀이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건가요?
아니에요.
엑셀 설치와 무관합니다.
독립 프로그램이에요.
아, 그래요?
네네네.
네.
그래서 지금도 powerbi.com 들어가면 다 바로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뭐 특별한 데이터베이스 연결 뭐 이런 게 유료 기능으로 되어 있고.
그러니까 나 혼자서 갖고 놀기엔 충분히 무료로 네, 할 수 있죠.
네.
네.
음,
무료 기능만 써도 되게 할 게 많아요. 되게 좋더라고요.
그러면 클라우드에 올린다거나 이제 뭐 쉐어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다 유료로 해야 되고, 네.
음.
그래서 저는 구글 스튜디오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구글 스튜디오.
네.
<laughs> 야, 김이 쫙쫙 빠지네. <laughs>
<laughs> 아니, 우선은 데이터 소스나 이런 거에 대한 <laughs> 아니, 서비스를 비교하자면 내 입장에선 그렇다는 거지.
팁 소개하고. <laughs>
다른 사람은 다르게 느낄 수도 있는 거잖아.
지 안 한다 그래도 이번 주에 <laughs> 이번 주에 지 안 한다 나보고 하라 그러잖아.
알 써요, 알 써.
<laughs> 왜 이거.
아유, 진짜.
아니, 야, 네. 나빴네, 내가. 죄송합니다.
자, 우리 김 팀장님 다음 코너 준비하신다고요?
<laughs>
네.
아, 네.
<laughs>
바로 그냥.
넘어가 버렸어.
아, 바로 그냥.
그만 얘기하고 싶어. <laughs>
김 팀장님, 그러면 이제 도서 이벤트 관련돼서 안내해 주실 게 있다고.
네네, 저희 도서 선물 이벤트 계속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지스 퍼블리싱에서 책 3권을 후원해 주시기로 했어요. 3권이 Do It Jump to Python, 그 다음에 Do It 데이터 분석을 위한 판다스 입문, 그리고 빅데이터의 다음 단계는 예측 분석이다. 이렇게 3권이에요. 그래서 저희 페이스북 공지글도 올려놨으니까 보시고 내가 어떤 책을 받고 싶으신지, 그리고 저희 방송 들어보시고 나서 어떤 소감이 있으신지 간단하게 써주시면 저희가 추첨해서 세 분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그 이지스 퍼블리싱 보니까 IT 서적이 엄청 많더라고요.
많은
그 두잇 시리즈도 그렇고.
네, 두잇 시리즈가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제 책도 두잇 시리즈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굉장히 초보자들을 위해서 쉽게 써진 책들이 많습니다. 네.
분야가 정말 많더라고요.
네.
예.
그게 되게 인기를 끌고 되게 자리 잡아서 대표 IT 서적 중에 하나예요.
믿고 보는 두잇 같은 거죠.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제 책이 그렇다는 거지요.
<laughs>
<laughs>
옛날에는 되게 부담스러워하더니,
아, 아니, 출판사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네.
두잇이 한 200권 넘지 않아요? 종류만?
그렇게 많은지 모르겠는데요.
두잇이 200권 넘다고요?
200?
되게 많아요, 제가 알기론.
200권까지 된다고요?
200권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네, 아무튼
아, 그런가?
20권 정도는 되겠죠.
그 새로 나오는 IT 분야가 있으면 거의 항상 쉽게 쓴 책들이 나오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번에 나온 것도 하나 사고 싶었는데 결국엔 아직 못 보고 있습니다.
아, 정말 후원 감사합니다. 우리 이지스 퍼블리싱.
이지스 퍼블리싱 편집자님?
네.
누구?
대표님 감사합니다.
대표님, 대표님, 대표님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야, 박 박사 이런 사람인지 몰랐네.
이야, 그러면
뭐 준다니까 아주 그냥
박달랑, 박달랑. 그래서 <laughs>
뭐 다 해.
갑자기 기분이 싸해지는 게 저런 진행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기도 해. <laughs>
아, 취향이 맞아.
저 복귀 못할 것 같아요.
치저야?
<laughs>
갑자기 10대, 20대 청취자들이 확 느는 거지.
최 반장님 그 아는 청취자분 있다고 했잖아요.
아, 예.
중학생?
저 우리 영균이. 네.
되게 좋아할 수도 있어요.
아, 그러게.
<laughs>
아, 이걸 좋아하는구나.
물어봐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궁금하다.
알겠습니다.
예.
네.
조 과장님 너무 아저씨 같아서 싫어요.
<laughs> 최만두님 방송 안내 부탁드릴게요.
아, 방송 안내. 네. 저희 방송은 네. <laughs> 씨, 깜짝이야. <laughs> 네, 방송 안내 드리겠습니다. 저희 방송은 팟빵, 유튜브, 그리고 애플 팟캐스트에서 방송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과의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위해서 페이스북 페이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www.facebook.com/dataholic4, 데이터홀릭4. 그 공식 이메일 계정을 Gmail로, 구글 계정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dataholic4@gmail.com, dataholic4 gmail.com. 오랜만에 다시 한번 복습할게요. 판타스틱 4를 상상하시라고 네, 안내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잠깐, 후에 L이 들어가요?
<laughs> R도 있는 거 아니었어요?
<laughs> L이 한 3개 들어간 느낌이야.
<laughs>
데이터홀릭 가을. <laughs>
저 나가도 돼요?
아,
자, 오늘 방송 즐거웠습니다.
나 여기서 마무리하죠.
<laughs> 그러게 힘들다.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작정하고 개드립 특집 한번 하자. <laughs> 다들 근질근질해서.
야, 술 마시고 와야 돼 그러면.
<laughs>
지난 시간에 조 과장님이 HR 데이터 관련해서 준비를 해주셔갖고 HR이 뭐 어떤 분야가 있는지, 그 다음에 데이터로 다뤄지는 HR을 설명하기 위해서 간단한 역사 얘기해 주시고 언제 시작했는지, 공채라는 무엇이었는지, 채용할 때 역술인을 옆에 놓고 했다. 그 다음에 그것 때문에 김 팀장님이 그건 통계가 아니다 라고 하면서 급하게 몇 화죠? 지난 회가?
15화.
15요.
네.
15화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16화에서는 조 과장님이 계속 HR에 관련된 얘기를 해주실 텐데 앞으로 어떤 얘기를 더 해주실지 소개를 하면서 부탁드릴게요.
네? 뭐라고요?
몰라요.
<laughs>
<laughs> 준비하고 있었는데.
지난 시간에 어떤 역사에 관련해서 어떤 얘기했는지.
아니, 앞으로 무슨 얘기 할 건지 소개해달라고 그래가지고.
네, 이번 시간 뭐 얘기할 건지 간단히 먼저 얘기해주세요.
아,
네.
아, 오늘 뭐 합니까?
네. 네네.
네.
<laughs> 너도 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지금 다 정신 놓고 있는 거야? <laughs>
아, 오늘은 그 공채제도 발전사 1단계를 지난 시간에 관상과 역술의 시대까지 봤는데요. 발전사를 제가 4단계까지 준비를 했어요.
아, 진짜요?
아, 2단계 한 거 끝난 거야?
<laughs> 1단계 하고 끝났거든요.
1단계 하고 끝났어요.
아,
그래서 4단계까지 알아보고 그 다음에
<laughs>
그 다음에 다음 방송인 거죠? <laughs>
본격적으로 HR Analytics, 예, 이쪽으로 들어갈 겁니다.
아, 너무 궁금해요, 진짜.
그런 다음에 이제 HR 애널리스트에 대해서 들어가고 마지막으로 한계와 제언까지 할 건데 오늘은 절대 못할 것 같아요. 끝까지.
오늘 아마 공채제도로 알아보는 4단계 발전사에서 끝날 것 같네요, 진짜.
우리 데이터홀릭이죠, 우리.
네네네.
데이터홀릭이죠.
알겠습니다. 네. 예.
<laughs>
인간 휴머놀릭 같은 거죠.
HR을 팔고 있는 <laughs> 데이터홀릭.
<laughs>
자, 그럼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채제도 발전사 2단계는 심리검사의 시대예요. 1990년대 중후반기부터 심리검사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지금까지 하는 거죠? 네.
그때 이제 시대가 열린 거죠. 그래서 주요 그룹사들이 각 회사와 인재상에 맞는 심리검사 도구를 개발해서 채용에 활용하고 있어요. 여러분 유명한 것들 있잖아요. 뭐 삼성의 GSAT, 그죠?
사트 원래.
아니, 옛날에 SAT, 지금 GSAT라고 부르는 거.
네.
아, 바뀌었나요? SSAT인가 뭐 그거 아니었나?
네, 네.
네, 사트.
예.
네.
뭐 LG의 FITEST, 뭐 현대의 HMAT, HMAT인가? 뭐 이렇게, 네, 그렇죠.
H맷, 네.
그리고 뭐 SK, SKCT, 뭐 두산의 DCAT, 뭐 이런 것들 좀 있어요.
하, 아련하네요.
이거 막 문제집도 팔아요.
맞아요.
네.
학원도 있던데 뭐. 네.
학원도 있고 뭐 많죠. 교육 프로그램들도 많고.
사트 삼성학원은 엄청 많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걸 활용해서 채용에 이제 활용을 하고 있는 거죠. 심리검사 도구로. 근데 심리검사 도구로 채용에 활용하는 게 맞는 거예요, 김 팀장님?
근데 그거 어떻게 써요, 정말? 나 너무 궁금해.
맞느냐고요?
아, 이런 게 <laughs> 적절한 거예요?
<laughs> 적절한가?
하고 있긴 한데 저희도
적절한가?
그거 적절하다고 배우신 분 아니에요?
그런가?
적절한 면도 있고 그렇지 않은 면도 있죠.
이런 분들이 만드신 거거든요. 그런 설문지를.
그니까 말이에요. 예.
지금 나를 공격하려는 의도인가 본데.
자기 일이잖아.
<laughs>
<laughs>
<laughs> 일단 기업에서는 일을 잘할 사람, 그 다음에 성실하게 일할 사람을 찾고 싶잖아요. 그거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여러 가지 모색하다가 이제 심리학자들이 만든 이론을 찾게 된 거고, 그 사람들이 만든 측정 도구를 활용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게 맞냐라기보다는 그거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어서가 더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제가 인성검사에 떨어진 적이 몇 번 있어요.
잘 맞는 것 같은데. <laughs> 되게 잘 맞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아니
<laughs>
성격 검사라고도 하죠.
근데
네, 성격 검사.
성격 더러운 사람 가려내는 거.
아니 뭐야, 그게 아니란 말이야,
<laughs>
아, 근데 궁금한 게 앞에 열거하신 그것들이 직무 능력을 시험하는 게 아니라 심리 검사인 건가요?
제가 알기로. 아, 두 개 다를 포함해요.
인성 검사랑
아,
적성검사.
인지 능력을 같이 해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쉽게 구별을 해보자면은 직무적성 검사라고 하면 능력하고 성격 두 가지를 측정하는 거예요.
능력과 성격 둘 다.
예. 그러니까 성격은 이 조직의 문화와 얼마나 잘 맞느냐, 업무에 얼마나 잘 맞느냐, 성격적인 측면에서, 그다음에 동기적인 측면에서 보는 거고, 또 하나는 업무 수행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그러니까 뭐 지능, 쉽게 얘기하면 지능을 생각하면 돼요. 좀 복잡하고 어려운 업무가 주어졌을 때 문제를 잘 해결해낼 수 있느냐, 요 두 가지를 측정하는 게 가장 기본이고, 조직마다 필요로 하는 능력과 성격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음,
그래서 그거에 맞게 조금씩 베리에이션이 생기는 건데 핵심은 요 두 가지입니다.
그렇죠. 네. 음,
성격은 내가 풀고 있으면서도 이게 정답인지 아닌지 몰라요.
음,
정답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 나쁜 문항의 보기가 없어요.
성격은 매칭이 되느냐 문제가 있으니까.
나쁜 보기가 없고 그냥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할래? 뭐 이런 걸 물어보거든요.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나는 가끔 뭐 거짓말을 하고 싶다, 뭐 이런 거 있지 않았어?
아, 그거는 이 설문의 신뢰도를 알아보기 위한 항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거짓말 척도라고 해서 이게 기본적으로 자기보고식 설문조사잖아요. 내가 나 자신에 대한 평가를 하기 때문에 거짓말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지표를 보정하기 위해서 당연히 말도 안 되는 문항들을 조금 넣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이 얼마나 자기를 좋게 꾸미려고 하는지 그 의도를 파악할 수 있고, 그걸 가지고 가중치를 주게 되는 거죠.
근데 그런 문항 봐도 엄청 소시오패스는 다 피해 나갈 것 같아.
그런 것들을 하고 있는 게, 음,
거짓말 지수에서는 일부러 이제 객관성을 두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평가에서는 주관적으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죠.
그렇게 하고 있는 게 현재 공채제도 2단계 심리검사 시대.
그렇죠. 심리 검사의 시대. 근데 이제 그 김 팀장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비로소 이때야 과학의 세계가 열렸다고 평가를 해요. 그러니까 심리 검사 도구를 쓰는 것부터가 이제 과학의 세계가 열렸다는데 어떤 사람들이 왜 이렇게 늦게 이런 시대가 열렸냐. 공채가 1957년에 시작했는데 40년 지나고 열린 거잖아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아, 1950년부터 90년 정도까지는 개인 PC도 없고 통계 프로그램도 좀 좋지 않아서 과학화할 여건이 되지 않았다라고 반박할 수도 있는데, 근데 1900년대 초반부터 심리학이나 조직행동학이 되게 발전했어요. 그래서 1917년에 조직 내 구성원들을 대상으로 심리연구를 하는 응용심리학지가 출간됐는데 이때 13,000여 편의 논문이 나왔었대요.
잠깐만요. 그 뭐지?
아,
심리학 도구의 발전이란 게 전 세계적으로 아니면 우리나라에서?
아, 글로벌.
진짜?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얼마든지 할 수 있었다는 거지.
그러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HR이라는 거는 1990년대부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HR의 역사를 사실 쫓아가면 엄청 오래된 거고 선발의 도구로
선발을 놓고 봤을 때
그러니까
보자면 음.
심리검사 도구가 활용된 거. 원래 시작은 심리학에서 어디로 보냐면은 그 2차 세계대전에서 미군에서 예, 군인을 선발할 때 도구를 쓰게 되는 거죠.
군인 선발?
그때 지능검사를 쓰거든요.
아,
예.
아,
어떤 군 직무에 맞는 사람인지를 평가하는구나.
군인으로 이 사람을 징병할지 말지를 판단할 때 기본적으로 지능지수가 어느 이상은 되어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캡틴 아메리카 그거 떨어진 거잖아요.
선발할
캡틴 아메리카.
맞아요. 거기서 떨어진 거야.
아, 정말로요?
아닌가? 그럴걸?
영화에서 그렇게,
왜냐면 무기를 다뤄야 하고 그 다음에 매뉴얼 같은 것도 읽을 수 있어야 하고 하니까 기본적인 지능을 갖추고 있어야 하거든요.
체력, 체력.
아, 기업이 아니라 군에서 그거를.
네, 거기에서 시작이 된 거고 그걸로
조금 첨언, 네.
신기하다.
꽤 성과를 이제 보고 나서 그게 조직 일반에도 이제 사용이 되게 된 거죠.
음,
네, 조금 첨언하면 그 제 기억으로는 군인 이제에서 출발한 게 맞고 assessment라는 도구, 그러니까 평가 도구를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왜 중요하냐면 이게 아까 김 팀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매뉴얼도 잘 읽어야 되고 그런 거 맞는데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건 장교의 역량이라고 판단한 거예요.
음,
장교가 한 명이 잘못하면 군이 막 1,000명, 2,000명씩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전쟁 승패를 가르는데 장교를 선발하려다 보니까 선발도가 되게 고도화됐고 전후에 제 기억에 AT&T인가가 제일 먼저 그 선발 도구를 가져왔을 거예요. 민간 기업에서.
와,
음.
네, 장교를 선발하듯이 이제 직무 역량 평가를 해서 회사원들을 선발하기 시작한 거죠.
AT&T도,
그러니까
음,
뭔가 삼성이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어떤 느낌으로?
삼성도 그 뭐지? 장교 출신 채용 이런 걸 많이 하잖아요.
그거는 약간 비례 채용 같은 거예요.
그거랑 다른 얘기 같은데? 그렇죠.
어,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우대하는 회사들이 있어요.
예, 그랬던 것 같아서.
예, 장교를 뭐 5%는 뽑는다.
여긴 채용 시스템을 차용했다는 거인 거고,
아, 그러네요.
네, 예, 예.
군대의 채용 시스템,
어,
어쨌든 1900년대 초반부터 이런 도구가 이미 있었기 때문에 그럼 왜 한국은 이렇게 늦었지라는 평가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지금 그 인재경영 데이터 사이언스를 만나다는 책에서 계속 발췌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여기 저자분이 이렇게 봤어요.
음,
동아시아 문화권의 영향이다.
어?
그러니까 용인술이라는 거거든요. 사람을 활용하는 기술.
용인술,
용인술인데 우리나라를 비롯한 동아시아 문화권에서는 용인술에 대한 과도한 추앙이 있대요.
추앙?
네, 추앙. 리더라면 사람을 잘 쓸 수 있어야 된다.
사람을 보는 눈 정도는 갖추고 있어야지. 이런
과학화의 영역이 아니라 리더라면 일 잘할
아, 아.
리더의 개인 능력으로 보는 거군요.
사람. 그쵸. 그러니까 이제 리더 개인의 통찰력에 의존하도록 조금 강제해온 게 아닐까, 우리의 문화가. 그렇게도 보고 계세요.
되게 공감 많이 가요. 왜냐면, 제가 지금까지 느꼈던 굉장한 선입견은 동양권은 개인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반면에, 그러니까 그게 사람을 뽑는 거건 뭐든지 간에 모든 일에 대해서
맞아요. 네, 네. 네.
시스템이 아니라 개인의 능력을.
개인의 능력이 중요하다. 근데 서양은 시스템이 중요하다. 같은 입장이었던 것 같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온 것 같아요. 예.
그런 게 고사에서도 많이 나오죠. 삼국지에도 많이 나오고.
아, 그래요?
네, 그런 삼고초려 이런 거 있잖아요.
그쵸.
인재를 얻기 위해 그렇게 하는 거를 뭐 S모 기업에는 그런 걸 뭐 가훈으로 내렸다고 하기도 하고, 좋은 인재를 위해서는 네가 머리 굽히고 가서 삼고초려해서라도 데려와라.
아, 음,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사람 보는 눈이 있어. <clears throat> 이런 게 되게 좋은 평가 지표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예.
보는 눈이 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미 과학화라기보다는 한 명 한 명의 판단에 맡기는 거죠.
개인의 능력을 얘기하는 거죠.
그런 의사결정을.
그죠, 그죠. 음,
그랬던 시대가 이제 2단계입니다. 이제 3단계로 넘어오면 채용 인터뷰가 과학화되기 시작해요.
인터뷰의 과학화.
예. 그러니까 2005년 정도부터 시작했다고 보는데, 근데 이전에는 인터뷰는 있었는데 되게 비과학적이었대요. 아버지 뭐 하시노?
음, 그죠, 그죠.
뭐 이런 거죠.
음,
예.
아, 여자친구 있냐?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여러분 많이 좀 들어봤을 텐데 채용 경험, 그러니까 뭐 입사 지원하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애인이랑 중요한 기념일인데 회사 상사가 업무를 시켰다. 어떻게 할래?
음,
뭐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어떤 답을 하는지가 과연 회사에서 어떤 자세로 일할 것인지에 대한 평가 지표가 되나요? 아니면 이 사람이 성과를 낼지 능력이 있는지에 대한 지표가 안 되잖아요.
그쵸.
그죠.
예.
그냥 그 장면에서 네가 어떤 대답을 하는지 볼까? 뭐 이런 거잖아요. 좀 이상한 질문들이었던 거죠. 뭐 정신 나간 지원자 아니고서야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겠죠.
그러네요. 생각해보니까 저는 2단계에서 HR 경험이 머물러 있네요.
<laughs> 용인술?
예, 예. 그러니까, 아니,
심리검사요?
아니, 예, 심리검사와 그 다음에 방금 말했던 비과학적인 면접 질문? 그러니까 3단계가 과학적인 면접 질문이었잖아요. 면접 기술이잖아요.
그쵸. 예, 그쵸.
예. 그 부분을 제가 두산에서 겪고 다른 데서는 못 겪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비과학적인?
예, 예. 아니, 그러니까 두산은 과학적인 면접을 진행했어요. 제가 면접을 볼 당시에.
어떤 면에서 과학적이었어요?
면접관이 자기가 해야 될 질문이 정해져 있어서 답을 채웠어야 됐어.
맞아. 아주 정확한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구조화된 인터뷰를 했다는
예. 예, 예,
내 맘대로
얘기죠.
예, 예.
질문하면 안 돼.
예, 그러니까 정해진 질문이 있어갖고 그걸 채워야 되는가 보더라고.
맞아요.
그게 질문 제 면접자인 저한테 느껴졌어요.
그럼 되게 정확하게.
면접관이 평가하지 않겠네. 단순히 그냥 데이터만 수집해 가는 거지.
예, 예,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이었어요. 되게 신기했어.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면접관은 평가하지 않고 관찰해야 돼요.
음,
거기서 평가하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어떤 코멘트를 하는지를 관찰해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지표에 맞게 평가가 내려지는 거죠.
그때는 그래도
결국에 그 관찰 일지를 보고 다시 평가를 하게 되는 거.
그 지표들이 이미 평가의 지표들인 거죠.
그러니까 어떤 질문에 대해서 뭐라고 응답하면 어떤 역량에 몇 점을 주겠다는 매뉴얼이 이미 정해져 있는 거고, 네.
행동을 평가하는 거죠. 아, 정확히 얘기하면 이런 거죠. 네.
그거요, 그거요.
여기에 와 있는 사람들은 이 질문을 따라가서 이 사람의 반응을 평가하는, 그러니까 확인하는 역할만 하는 거지, 이걸로 바로 채용 여부를 이 사람들 결정하는 건 아닌 거죠.
아, 더 정확하게 용어를 쓰면 평가 장면인 건 맞는데 평정하지 않아요, 거기서. 네, 그게 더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네.
음,
관찰로 평가는 하는데 그 상태에서 평정은 안 한다.
그러니까 어떤 질문을 왜 하는 것인가에 대한 분석이 다 이미 되어 있는 거죠.
네, 그게 이제 과학적 인터뷰다. 근데 왜 2000년대부터 시작을 했나라고 보면 1990년대에 들어서 이제 연구하신 학자분들이 구조화된 인터뷰가 타당한가에 대한 연구의 결과가 그렇다. 아, 그게 맞다. 구조화된 인터뷰가 좋은 사람을 뽑을 수 있다라는 그런 연구의 결과들이 계속 드러났대요. 그래서 적용한 거죠.
지금도 그래요?
에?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채용 인터뷰는 계속 과학화되고 있어요. 더 평가 지표를 세분화하고.
아니, 그러니까 더 과학화되는 건 공감이 가는데 제가 알고 있는 여러 과학들은 사실 되게 오랫동안 그게 사실이라고 믿었지만 아니어서 그동안의 연구가 쓸모없어진 적이 꽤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방향이 네, 그래서 과연 지금도 그렇다고 하고 느끼고 있는가?
재현성이 확인되지 않았다는 거죠.
이게 궁금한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핵심은 기존에 구조화되지 않은 인터뷰와 비교했을 때 이 방식이 예측력이 높다는 거지, 이걸 가지고 직무 능력을 굉장히 높은 정도로 예측할 수 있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네. 아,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심리검사도 마찬가지고 구조화된 인터뷰도 마찬가지고 쓸 수 있는 도구 중에 가장 과학화된 걸 쓰는 것이지 이게 완벽하기 때문에 쓰는 건 아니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그래서 제가 그 assessment center를 담당했던 적이 3년 동안 제가 자료가 기억나지 않는데 몇 가지 채용의 도구들이 있어요. 지필, 뭐 인터뷰, assessment인데 그 구조화된 채용 인터뷰가 제일 설명력이 높아요.
아, 그래요?
이 사람의 성과를 예측할 수 있는. 네, 이제 단순히 인터뷰뿐만이 아니라 좀 assessment에 대해서 뒤에 조금 더 이야기를 할 텐데 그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어요.
어,
대신에 인터뷰는 이제 시간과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그쵸. 한 명 한 명한테.
맞아요.
모든 지원자한테 이거를 적용할 수는 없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심리검사 도구를 한번 걸르고 거기에 선발된 분들을 대상으로 이런 시스템을 거치게 되는 거죠.
그쵸.
아, 제가 지난 회사에 HR로 있으신 분이 채용 컨설팅 펌에서 채용 전문으로만 일하다가 넘어오신 분이에요.
네네네.
그래갖고 그거 뭐라 그러죠? 이 인터뷰 같은 거 보잖아요.
뭐요? <laughs> 네네.
아, 그 reference check.
아,
Reference check를 전문적으로 하는 걸 처음 본 거예요, 저는.
그것도 되게 전문 영역이죠.
전문 영역도 이런 전문 영역이 없더라고요. 그래갖고 그것도 구조화된 인터뷰 같은 걸 하는 형태로 되어 있고, 예.
맞아요.
그것도 다 지표화하는 거죠.
예, 그리고 그걸로 자기가 레퍼런스 체크하는 전화 인터뷰를 해내서 이 언급들을 끄집어내고 그 언급들을 바탕으로 이 리포트를 작성하는 것, 이게 굉장한 능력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전문적인 분야예요. 전문적인 분야.
그래서 너무 신기했어요. 그게 지금 들으니까 재밌네요.
그래서 2000년 초부터 LG랑 CJ, 2005년에는 두산, 웅진, 2007년에 롯데그룹까지 구조화된 인터뷰가 확산됐다고 해요. 그래서 회사들이 인터뷰 구축 컨설팅으로 1억에서 1억 5천만 원 정도씩 들여가지고 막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이 정도면 저렴한 거 아닌가요?
네네. 네, 근데
그러니까 저렴한데 갑자기?
<laughs>
괜찮죠. 근데 이제 회사에 필요한 인재상을 먼저 도출하고 역량도 도출하고 그 다음에 이걸 평가할 수 있는 면접 질문 리스트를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 예, 양식도 표준화시키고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현업에서 뭐 이제 특정 직급 이상의 리더들을 선발해가지고 면접관 교육을 했는데 불만들이 많았대요.
이런 방식에 대해서요.
네, 그 제가 지금 발췌하고 있는 책에서 이런 유형들이 있었대요. 첫 번째는 전지전능하다 형 면접관. 나는 지원자 딱 봐도 아는데 어? <laughs> 무슨 평가도구냐, 필요 없다.
아, 제가 알고 있는 한 어른이 한마디가 생각나네요.
뭐라고요?
문 열고 한 발자국 들어오면은 떨어질지 붙일지 알았대요.
그렇다는 거죠.
왜냐면 자기가 떨어뜨리니까.
<laughs> 아, 권한의 문제일 수도 있겠구나.
<laughs> 에.
그리고 뭐 답답하다 형. 면접에 틀을 주니까 아, 나 너무 답답하다. 갑자기 나 질문하고 싶은 거 있는데 물어보면 안 되냐.
아,
이런 것도 있었고.
틀 맞춰서 해야 되는데
그리고 좀 이건 좀 답답하다는 거죠.
아무 질문이나 못하는 게 답답하다는 거예요? 아.
세 번째는 좀 못된 사람인데 재미없다예요. 지원자한테 짓궂은 질문을 던지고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는지가 재미가 있는데 왜 그렇게 못하게 하냐고.
아니 잠깐만, 이런 사람도 실제 있다는 거예요?
<laughs> 네, 이게 실제 사례예요. 네, 책에 나온 사례예요.
아, 이상한 사람들 많네.
네, 그래서 못 믿겠다 형. 또 과학화한다고 하는데 과연 이런 면접으로 사람을 제대로 뽑을 수 있어? 라고 이렇게 좀 못 믿겠다.
이거는 뭐 의심할 수 있죠.
지금 데이터 과학이랑 비슷한 반응이네요.
그럼요.
그쵸?
네.
어쨌든 내 마음대로 형도 있어요.
이렇게 하는지 안 하는지 검사할 거 아니죠? 감시할 거 아니죠? 내가 면접할 땐 내가 맘대로 뽑을게요. 이렇게. <laughs> 실제로 그랬대요. 예, 현업의 어떤 실무 경험을 써주신 거여서 실제 그렇다고 하는데,
음, 음.
공감 많이 간다 진짜.
그래서 요 다음에 조금 더 기법이 발전해가지고 assessment라는 기법이 생겼어요. 네 가지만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사실 요게 데이터랑 그렇게 연관이 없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건 뭐예요?
그래서 조금 더 설명을 하면 아주 대표적인 그 채용 기법으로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롤 플레이. 특정 상황을 주고 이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대해서 보는 거예요.
음,
행동 지표들을. 두 번째는 group discussion. 서로 반대되는 주제를 주고 논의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런 건 경험했던 것 같다.
세 번째 프리젠테이션. 특정 주제를 주고 발표하게 보는 거죠. 논리력 같은 것도 사고력 보고.
그것도. 예.
네 번째는 in-basket이라고 하는데 이제 서류함 같은 거예요. In-basket, out-basket 같은 게 있어서 예전에는 미결함, 기결함 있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미결함에 막 15가지, 20개 업무가 쌓여 있어요. 그럼 이 사람이 어떤 우선순위에 맞게 어떻게 업무 처리하는지를 관찰하는 거예요.
음.
음,
중요한 일부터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업무의 프로세스 전혀 없는 사람이 있어요.
특히 이게 고위급, 리더급 선발할 때 이런 방식을 많이 이용을 해요.
임원 평가할 때 많이 써요. 사실
임원 평가는 그럴 수 있겠네요, 진짜.
네.
in-basket은 신입사원한테 하긴 좀 그렇죠.
그렇죠.
아직 업무에 역량이 없는 사람들.
그러니까 아예 경험이 없는 사람들인데.
그리고 임원급이면 기초 역량들은 다 높기 때문에 그런 것만으로는 판단할 수가 없어서
맞아요. 네. 그래서 신입사원들한테는 보통 group discussion이나 프레젠테이션을 많이 합니다.
그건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진짜.
네. 드디어 이제 마지막 발전사 4단계. 여긴 짧게 할 건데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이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지금인 거죠?
네. 그러니까 2015년 정도라고 지금 그 책에서 말하고 있는데요. 원인은 2010년부터 세계적으로 불기 시작한 빅데이터 트렌드다. 그래서 조직 내 축적된 데이터를 분석해서 HR에 유용하게 활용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그 시대에 살고 있는 겁니다.
아.
뭐 그런 뉴스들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뭐 인공지능으로 자소서, 자기소개서 갈라내고 사진, 얼굴로 영상 찍어갖고 판별하고 뭐 이런 거 한다는 얘기 들었던 것 같아요.
네네네. 그쵸. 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빅데이터 인공지능 시대가 됐어요. 그래서 막 활용하고 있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랑 이런 방법론들이 진짜 맞는지 이런 거에 대한 논의도 좀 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여기까지 패널분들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지금 과장님 계신 곳에서는 4단계를 하고 있나요?
3단계와 4단계에 걸쳐 있는 것 같아요.
3단계라고 하면은
채용의 과학화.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심리검사 도구 이런 거 쓰고 있는 거죠. 그거 쓰고 있고 구조화된 인터뷰하고 있고 assessment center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빅데이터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심리도구 쓰고 있고, 네, 구조화된 인터뷰하고 있고, 그렇죠. 특정 계열사는 입사 지원서를 머신러닝으로 돌려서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메시지를 파악을 하죠.
오, 아, 하고 있군요.
기본적으로. 네.
그쪽에 특정 계열사에서 그걸 솔루션으로 만들어서 자기네 내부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플러스 그거 뭐죠? 검사하는 거?
MBTI?
아니요, MBTI 말고요. 베껴 쓰지 않았나 검사하는 거.
아, 그 표절.
카피킬러 같은 거. 표절 검사.
음.
그 웹에 있는 데이터랑 다 비교 분석해서 표절도가 몇 프로가 되는지 다 나와요.
자소서에 대해서 아니,
우와.
그건 훨씬 옛날부터 할 수 있었지 뭐. 어쨌든.
근데 실제로 쓰기 시작한 거죠.
예.
근데 검사라고 했는데 왜 MBTI가 나와요?
검사니까요.
MBTI 되게 싫어한단 말이야.
알아요. 그것 때문에 한 것도 있어.
아, 싫어하고 좋아할 대상인가요, MBTI가? 그냥 그건 무시할 대상인데요.
왜요?
와. <laughs> 아, 네.
멘트에 지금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근데 옛날에는 이거 입사 지원서 다 읽었어요. 진짜 채용 담당자들이.
맞아요.
1000개 되든 2000개 되든 다 하나하나 읽으면서 중요한 부분에 형광펜으로 칠했어요.
음.
근데 이제 한 번 걸러주는 뭐 단계가 생긴 거죠.
근데 지금은 그거를 모델이 머신러닝 모델 해준다는 거군요.
머신러닝을 통해. 네, 그렇게 하는 회사가 있다.
음.
전부 다 그런 건 아니고.
네, 전부 다 그런 건 아니다. 좀 구체적인 내용들은 뒤에 좀 다뤄보도록 할게요. 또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패널분들?
뒤에 또 조금 더 저는 그쪽이 더 관심이 많아서 채용보다는 사실 조직 문화?
네네. 아, 그런 쪽?
예.
잘 모르는데.
<laughs> 조직 문화랑 성과 지표.
<laughs> 자, 어쨌든 뒤에 좀. 아, 그런 부분 할 말 많죠.
예, 성과 지표가 제일 궁금한 것 같아요, 저는.